저기 여기 산등 거만 만드는 게 아니라 산등, 상리, 하리 다 합쳐가지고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죠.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는데 홈페이지가 얼마만큼 진행이 됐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그 가지고 왔는데, 홈페이지 지난번에 홈페이지 만든다고 왔을 때에 주민 의견들도 받고 이랬거든요. 근데 홈페이지 착수 보고회를 여기에서 안 하고 상리에서 했어요. 그래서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, 이제 어떤 의견을 넣으면 좋은지, 그 홈페이지 안에 뭘 넣을 건지를 갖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을 수렴해가지고 지금 일 차 완성이 된 상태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정도가 남아있다는 이 뜻이거든요. 그래서 홈페이지를 작년 십일월 구일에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의견 수렴해서 디자인하고 그 모양 만들어가지고 이제 쇼핑몰까지 만들려고 이렇게 구축이 되어서 일 차 이제 완성은 되었어요. 그런데 우리가 휴대폰에 이렇게 뭐 검색할 때 보면은 검색창을 글자를 친다 아닙니까? 새로 만들 건지, 그리고 누가 누가 상품을 팔 건지 이런 것들이 이제 마을에서 논의가 되어가지고 이제 사업자를 만들던지 아니면 어촌계 사업자의 정정신고를 해서, 정정신고를 하면 그 저기 뭐야 저기 그 통신 판매업 추가만 하면 되거든요. 좀 간단한 방법이고, 아니면 사업자를 새로 만들려면은 다시 이제 사업자를 만들으셔야 되는 그런 과정이 현재 남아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이만큼 그 진행이 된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이 홈페이지 안에 어떻게 들어가 있냐면 마을 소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어떤 마을인지, 운영위원회는 누가 누가 있는지, 그 다음에 마을 여행을 가려면 숙박은 있는지, 맛집은 어딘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그 마지막에 여기 보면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게 쇼핑몰이거든요. 이게 지금 아직 하나도 안 돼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게 이제 진행이 되면 와, 이제 완성도가 되겠죠.